X4 20d M 스포츠 모델이고요. 바디 컬러가 이렇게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 브루클린 그레이가 다 모든 이 BMW 모든 모델에 다 적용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인기가 많은 컬러거든요. 이 시멘트 컬러라서 굉장히 또 이쁘기도 하고 M 스포츠 모델이라서 굉장히 또 이쁩니다. 프로 모델까지는 아니지만 프로 모델은 또 그릴이 블랙이고요. 그래서 프로랑 아닌 거랑 좀 뭐 서스펜션 차이도 있겠지만 좀 외관적인 차이도 있습니다. 가격은 요게 8,080만 원이고 쿠페형 SUV지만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이 되죠. 인기가 많죠. 그리고 디젤이라서 연비도 굉장히 좋고 12.3km입니다. 그리고 윈도우 몰딩이라든가 roof rack도 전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부각이 됐고요. 연비도 좋고 쿠페형 SUV라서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 양 두 가지 모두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기 때문에 되게 구매하시기가 좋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고 steering wheel의 그립감도 좋고 이제 시트 포지션도 낮아서 무게중심이 좀 낮다 보니까 BMW가 지향하는 뭐 스포티한 driving도 즐겨보실 수가 있고요. steering 열선, 이 adaptive cruise, 그리고 뭐 변속기도 응답이 빠르다 보니까 paddle shift를 사용해서 좀 더 스포티한 driving도 즐겨보실 수가 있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뭐 어디 보자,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요. high glossy와 이렇게 louver 마감에 뭐 스포티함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 컵홀더라던가 충전 소켓, 전방 주차 센서, idle stop and go, 그리고 low range auto hold, 전자식 parking brake, 주차 브레이크, USB 포트도 들어가 있고요. 글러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Armrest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고요. 스포티한 driving과 함께 이 디젤 모델이지만은 사륜구동이라서 굉장히 좀 안정적이고 스포티한 driving을 느껴볼 수가 있어요. X4이지만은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정숙성도 좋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파노라마로, 그래서 뒷좌석에서도 개방감도 좋고 송풍구라든가 온도 조절, 열선 시트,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브루클린 그레이의 블랙 시트고요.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도 있고 dual 배기가 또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부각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디퓨저도 적용이 되어 있고 20D xDrive 4륜구동이죠.
X4의 매력도 마찬가지로 X6랑 똑같은 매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중형급 SUV라는 거. C pillar roof에서부터 이렇게 C pillar로 이어지는 매끈한 라인이 굉장히 또 쿠페형 SUV 모델이지만 굉장히 또 인기가 많습니다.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굉장히 좀 X3보다는 X4를 또 많이 하시기도 하고, 이 X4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브루클린 그레이도 인기 많은 컬러니까요. 좀 바로 하셔야 됩니다. 전시장 방문하셔가지고 직접 보시면 더 좋고, full change 모델도 벌써 나왔던데 뭐 아직은 바로 나올 건 아니지만은 있을 때 좀 바로 하셔야 됩니다. X4 20d M 스포츠 브루클린 그레이의 블랙 시트 바로 출고되니까요. 좋아하십시오. X4 20d.